안녕하십니까. 저는 제주도에서 생산목장을 경영하고 있는 챌린저팜의 이광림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초대되지 않은 사람으로 이 자리에 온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발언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굉장히 고맙고, 실질적으로 얘기하면 직격탄은 저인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당장 직원들 인건비와 사료비, 그다음 가족들의 생계까지도 책임져야 되는 입장입니다. 경마가 재개 안 되는 상황이면 말이 안 팔리고, 말이 안 팔리면 그냥 농가는 도산입니다. 모든 경마장 인구는 <clears throat> 모든 분이 말업계에 있는 분들은 경마를 안 하면 떠나면 그만입니다. 저희는 경마를 안 하면 바로 그냥 도산입니다. 여기 계신 이 젊은 사람들 각자 목장에 적게는 5억 아니면 많게는 10억 이상의 빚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파산 신고를 내면 이 빚을 갚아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? 마주님들이나 각계 기관에 있는 분들은 직장을 그만두시면 되고, 그다음 바로 마주님들 행동을 그만하시면 그만입니다. 돈을 빼면 그만인데 저희는 들어가 있는 돈들 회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그리고 그 전에 마사에서 정책을 했던 70% 이상 경주마 생산이라는 게 그 과정이 있었습니다. 경주마 생산을 70% 이상 올려주면 올릴 때까지는 저희에 대한 온갖 수단을 갖지 않고 저희한테 보조를 해줬습니다. 장제, 수의, 심지어는 시즌말 교배까지 다 보조를 해줬었는데, 지금 입장에서는 그 70%가 다 왔으니 그만 이제 질적으로 향상을 하자. 그래서 한 몇 년 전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전체적인 개편을 했습니다. 개편을 해서 그럼 경주 성적으로 좋은 말을 길러내자는 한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생산자들도 그 피나는 노력을 하면서까지 지금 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는 와중에 지금 코로나 사태가 터졌고, 그러면 저희가 어디 소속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왜 저희 농림부 소속인데 농사짓는 사람들인데 농림부에서 왜 방관을 하고 있는지 전 모르겠습니다. 다른 국민들이 안정화, 국민들이 시선, 이건 받아들이면서 왜 이 농가들은 받아들여지지 않습니까? 그게 참 안타깝다고 생각됩니다.